어이, 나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오늘은 ISFJ 성격 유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ISFJ는 따뜻하고 이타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야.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타인을 도우면서 만족을 얻어. 그래서 가끔 다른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하는 편이야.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세 가지 상황을 생각해봤어. 첫 번째 상황으로 ISFJ가 친구에게 갑자기 데이트를 싫어한다고 말해야 하는 경우를 상상해보자. ISFJ는 타인에게 실망을 주거나 거절을 했을 때 상대방의 감정을 상처받는 걸 꺼려해. 그래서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면 상대방을 상실하거나 슬프게 만들지 않을까 걱정하게 되는 거야. 두 번째 상황은 ISFJ가 직장 동료에게 추가 업무를 요청당해야 하는 경우를 상상해보자. ISFJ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어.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거절하기보다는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게 돼. 하지만 그로 인해 너무 많은 일을 떠맡게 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지. 세 번째 상황으로 ISFJ가 가족의 부탁을 거절해야 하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ISFJ는 가족을 위해 언제나 헌신하는 편이야. 가족의 요청을 거절하면 가족들을 실망시키거나 상처 주는 게 두려울 수 있지. 그래서 가족의 부탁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야. 다만 한 가지 기억하길 바래. 이런 특성들만으로 ISFJ를 판단하는 건 위험하단 걸 인지해야 해. 모든 사람은 개인적인 경험과 가치관을 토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그들의 선택이나 행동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그들의 성향을 이해하되 그것만으로 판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